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스가랴 말씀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여덟 가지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제 칠십 년의 포로 생활, 암흑과 같은 생활을 청산 마감을 하고 이제 그 환상 가운데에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 그것을 통한 회복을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스가랴라는 선지자를 통하여 환상의 날까지를 몇 월 며칠에 환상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면서 보여주신 이유는 이것이 분명하게 이루어질 일이다라는 것을 확증해 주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처럼 정말 이제 성전이 다시 재건이 될 것인데 그곳 가운데에 황폐한 성읍, 말 그대로 회파되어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성읍 가운데에 이러한 메시지를 들었을 때에는 물론 사람들 간의 차이가 있었을 것입니다. 믿음이 강했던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연약한 자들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 가운데에 정말 현상만을 보면은 암울할 수밖에 없는 우리 예루살렘 그 성전의 모습, 전에는 당당하여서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자랑이었던 그들의 눈에 이제는 황폐한 성읍만이 남아 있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함으로 이 황폐한 성읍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지만 주님은 주님은 이 환상을 통해 재건될 그 예루살렘 성전을 말씀해 주고 계셨죠. 또한 그것은 단지 눈에 보이는 것만의 회복이 아니라 진정 이제 메시아, 그 싹이 날 것인데, 순이 날 것인데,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메시아 구원자 되신 진정한 성전의 회복을 대망하게 하는 것이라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 여직, 아직도 의심하거나 또는 현실 가운데에 낙심하는 자들을 향해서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에게 말씀이 임하여 그들에게 참 소망을 꿈꾸게 하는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일 장, 아니, 팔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본문 가운데에 가장 많이 반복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첫 번째부터 등장하는 이 단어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 스가랴를 통하여 이 백성들에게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한다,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같이 말한다 라고 무려 오늘 본문에서만 열 번이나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을 하는 것을 봅니다. 만군의 여호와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냥 여호와도 아닌 만군의 여호와, 어떻게 보면 군대적인 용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이것은 절대 주권을 가지신 분, 능력의 하나님, 통치자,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 너에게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가 누구십니까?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단지 우리가 그냥 창조자라는 이 말뜻에 엄청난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죠. 그분의 발 아래에 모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며 통치하고 그 손 안에 모든 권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열방, 모든 제국이라 불렸던, 강하다 하였던 그 제국마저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 안에는 물론 그들의 바벨론 포로 시절을 거쳤는데 그들을 다스리던 바벨론까지도, 또 바사, 페르시아까지도 앞으로 올 모든 제국의 권력이 있다라고 자랑하고 떠드는 모든 자들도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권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것은 너무나 다른 것입니다. 그 어떤 권력을 가진 제국의 왕, 임금이다. 임금의 말에도 권력이 있는데 그 이 세상 권력 가진 자와 여호와 하나님의 그 말씀에는 하늘과 땅 말 그대로 차이가 그만큼 있는 것입니다.
다른 왕이 말한 말도 아니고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는 거죠. 그 하나님이 말하는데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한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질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냥 질투도 아닌 크게 질투한다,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질투라는 감정을 하나님에게부터 찾는다라는 것은 참 어떻게 보면은 아, 하나님도 질투를 하시는가라고 아, 의아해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 우리에게 아, 설명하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표현한 하나님의 성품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질투는 내 것을 향해, 내 소유를 향해서, 특히나 그 중에서도 사랑하는 대상을 향해서 갖는 감정, 자연스러운 감정이 질투입니다. 어, 여러분도 다 네, 사랑을, 네, 연애를 다 해보시고 네, 가정을 가지시면서 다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다른 어떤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도 어떤 제삼자에게 그런 애정 어린 어떤 눈빛을 보낸다거나 하면은 더 챙겨준다라고 하면은 어, 그런 질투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지 않겠습니까? 뭐 저도 뭐 경험해봐서 네, 아는데 네, 내가 사랑하는 그 교제를 하는 대상이 다른 누군가에게 뭔가 친절하게 대할 때 나도 모르게 어, 뭔가 질투의 이런 감정들이 그때서야 아, 이것이 질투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면 사랑하는 만큼 더 질투가 느껴지게 마련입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를 하신다. 그만큼 내가 시온, 내 사랑하는 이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언약을 가지고 말씀의 약속을 가지고 그렇게 사랑을 해 주신 분이죠. 그 아픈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이 질투라는 단어 가운데에, 이 한 단어 가운데에 집어넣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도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지요. 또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에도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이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을 하고 계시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질투의 마음을 품는다. 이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야, 내가 뭐라고? 나 같은 죄인을 위해, 나 같은 연약한 자 하나를 위해 하나님이 이런 어떻게 보면 감정의 소모 아닙니까? 질투라는 건 소모적인 일입니다.
내 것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 이 질투라는 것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너무나 피곤한 일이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를 위해서 이 질투라는 것을 나 하나만을 위해서 느낀 듯신다라는 것은 우리로서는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이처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그 아들을 내어주시는 것이지를 아니 않겠습니까? 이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여기서 정말 놀라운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시온에 돌아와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돌아와 거하리니, 돌아와 거하리니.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의 선언이십니다. 그 예루살렘 가운데 주님이 돌아오신다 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보면 반대로 따지면 그러면 주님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떠나 멀리 멀리 가 계셨다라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까? 과연 하나님이 떠나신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떠난 것이겠습니까? 따지고 보면 우리가 떠난 것입니다. 인생이 떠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떠나실 분이 아닙니다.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잠잠히 계실 뿐이겠죠. 우리가 불러도 뭔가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 것 같고 응답이 없는 것 같고 그럴 때가 때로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멀리 떠나 내 마음과 내 행위대로 내 생각대로 뜻대로 살다 보니 내 욕심을 좇아 살다 보니 마치 주님이 나를 떠나신 것만 같고 잡히지 않는 것만 같지 않느냐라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이 이제는 내 사랑하는 백성을 향해 내가 더는 두고 볼 수 없으니 내가 이제 그의 삶에 간섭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입니다. 사랑에 간섭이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찾아와 돌아와 계시다라는 것은 놀라운 주님의 긍휼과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가운데 내가 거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다시 다스리신다. 그 나라 가운데에 내가 그 중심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겠다라는 말씀이죠. 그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이 계셔서 성전 삼아주시는 인생과 그렇지 않은 인생의 차이는 너무나 전혀 다른 인생의 차이입니다. 내 삶 가운데에 내가 주인이 되어 그 성읍을 다스리고자 하는 그 성읍은 말 그대로 정말 황폐한 성읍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이 성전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이 땅 가운데, 인생 가운데 무슨 어, 하는 일마다 잘 풀리는 것, 나의 스펙을 쌓아 올려 성전을 삼고자 하는 것, 이런 것들은 눈에는 번지르하게 좋아 보일지 모르나 결국 그것은 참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없는 인생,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이 돌아와 그곳에 거주하는 그 인생, 말 그대로 내 삶의 주인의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는 인생은 전혀 다른 인생이 펼쳐집니다. 그것을 이어서 사 절 이하에서 묘사를 해주고 계시는데 어떻게 묘사하나, 어떻게 그 그림을 그려주고 계시느냐를 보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하나님이 그날을, 그 회복의 예루살렘 그 땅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이 말씀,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그림을 그려볼 때 어떤 것이 떠오릅니까? 번잡함이 떠오릅니까? 전쟁과 같은 암울한 상황이 떠오르십니까? 전혀 아니죠. 늙은 남자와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어린 소년들과 소녀들이 거기에 어떻게 하냐? 가득하여 거기서 뛰놀리라 라고 합니다. 가득하고 뛰논다. 이것은 평화의 모습이죠. 어린 아이들이 가득하고 뛰놀 수 있다라는 그 환경이 제공되어 있다는 것은 이보다 평화스러운 그 상황이 없다라는 것을 드러내주고 계십니다. 어떤 때에 바로 여호와가 돌아와 예루살렘에 거하실 그때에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 펼쳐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이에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거하시는 인생이 참으로 평화, 샬롬이 임하는 그 상태라는 것입니다. 샬롬은 하나님이 없, 없이는 성립이 될 수 없는 단어가 샬롬입니다. 돈이 많다고 샬롬입니까? 아닙니다. 자녀가 성공을 했다고, 건강하다고 샬롬입니까? 아닙니다. 그 어떤 이 세상 것으로 충족됨으로 샬롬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비록 가난할지라도, 가진 것 하나 없을지라도, 질병으로 고통 고난 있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에 주인이 되셔서 거하시는 인생이 바로 어린아이가 뛰놀며 평안히 쉬는 그런 샬롬의 상태이더라, 평강의 진정한 상태이더라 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현상을 볼 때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를 보니 육 절 이하에 보니 여호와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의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어떻답니까? 기이하려니와. 야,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어떻게 이런 모습이 가능했을까? 라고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것이 전혀 불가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 성읍이, 황폐한 성읍이 전혀 회복될 것 같지 않, 않을 거라 생각했던 성읍이 이렇게 회복이 될 수 있느냐라는 말이죠. 우리 인생을 볼 때에 주님을 떠나 주님과 함께하지 않은 인생에는 황폐함이 가득합니다. 내 인생에 다시 소망이 올 수 있을까? 참 희망이 있을까? 막막함이 가득합니다. 근데 주님을 만났을 때 어떻습니까? 이야, 빛이, 이런 빛이 있을까? 이런 평안이 있을까? 전혀 이 땅에서는 진짜로 찾을 수 없는 그 평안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통하여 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지 않고는 기이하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그러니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이어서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인생의 눈으로 볼 때에는 기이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 하겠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눈으로는 그것이 결단코 기이한 일이 아니다. 내 눈에야 어찌 그것이 기이할 수가 있겠느냐. 왜냐? 만군의 여호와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가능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그것은 절대로 기이하고 신기한 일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니, 이 말씀입니다. 믿음에는 믿음에는 불가능할 것이 없습니다. 무엇이 믿음입니까? 내가 될 거라 생각하는 것이 되는 것이 믿음입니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내가 믿음으로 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은 누구나 다 믿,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누구나 다 믿습니다. 근데 아직 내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데 오직 이 말씀 하나, 오늘 스가랴를 통해 임한 이 말씀 하나 때문에 믿고 일어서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이미 보는 것 같이 그리고 여기고 나아가는 것, 손에 잡히지 않는 것을 내가 이미 손에 잡은 듯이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기에 그것이 실상, 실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아니하지만 그것을 내가 이미 보는 것 같이 현상으로 여기며 그걸 증거 삼으며 나아가는 것, 그것입니다. 텃밭에 여러분 요즘 많은 것들을 가꾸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냥 씨 하나 뿌려주면 그곳에서 무엇을 열매를 바라겠습니까? 당장에, 당장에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보이지 않죠. 열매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 씨앗을 통해 그 안에 감추어진 열매를 보는 것입니다. 그 뒤에 날 싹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말씀이라는 씨앗을 볼 때에 그 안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것, 이것이 믿음 있는 자의 참 신앙인의 태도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하나님이 회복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실 때에 나는 얼마나 그래, 이것이 주님 가운데 나의 실상으로 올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이야, 진리야 라고 선포하며 일어서서 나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렇지 가능한가 라고 하며 나의 현실에만 여전히 눈이 머물러 그 너머에 있는 실상을 바라보고 바라보지 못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느 편에 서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 스가랴를 통해 말씀해 주시는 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며 나의 믿음의 눈을 열어 나의 현상, 나의 실체, 나의 실제를 바라보는 육신의 눈을 넘어 저 너머에 있는 믿음의 눈으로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에 심어져서 큰 결실을 맺는 저와 우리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